오늘 여기 모인 자리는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아마도 처음 시도되는 출판 및 CD 전자북을 함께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날 여기에서 모든 것을 마치고 12월에 이제 그 결실을 보는 자리에서 여러분을 또 이렇게 좀 초대하게 된 데 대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전자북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새롭게 출발한 나눔터 영상문학은 2008년도 5월에 시작을 하였으며 7월에 홈페이지가 개설됐습니다. 이에 그 임원들은 약 한 30명 분들이 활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나머지 임원분들이 한 100여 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한 5, 6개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오늘 또 이렇게 돼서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2008년 9월 6일 날 그 동대문 총모임에서 우리 영상작가이신 에크리님께서 책 출판에 대한 내용에 움터라는 타이틀을 걸고
제가 한 것도 없이 회장이라고 이 자리에 쓴 게 송구스럽습니다. 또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에서 협소한 자리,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바쁘신 중에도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2000년 들어와서 홈페이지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로 아마 관심 속에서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는 아마추어 작가입니다. 여러분들처럼 아마 시인이었다면 제가 이 자리를 만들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첫 직장에서 1977년도에 출판사 기획실장을 했습니다. 그런 연유가 되다 보니까 이 인터넷 세상에서 영상과 시가 한데 접목할 수 있는 방법을 저 나름대로 아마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만들어 놓고 저는 아마 제가 하는 사업적으로 내년에는 방향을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한번 영상과 시가 한번 만나는 가교 역할을 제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하는 여러분들에게 다짐을 하면서 오늘 바쁘신 중에도 와주신 여러분 내빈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 자리로 만들어 드리고 제 갈 길로 가겠습니다.
나눔터 영상을 하는 사람이건 시인이건 그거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많이 와주셔서 아주 굉장히 기쁩니다. 영상은 뭐 모든 사람들이 다 뭐 프로로 좀 일을 한 것이 아니고 전부 취미로 삼아서 영상을 시작했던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영상에 취미를 갖다 보니까 지금 한 4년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지금 우리 개울아우님이건 여러분들 계시지만 영상 작업을 하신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저희가 무슨 프로처럼 아주 잘 하지 못하지만 하나의 디딤돌이 되고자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수고가 많았습니다. 오늘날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게 봄에 모임이 있었지만은 홈페이지가 7월달에 만들어졌고 9월달에 이제 저희가 당국에서 많은 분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틀을 잡았어요. 오늘 이렇게 결과가 70편에 걸친 CD 작업과 책자를 만들게 됐습니다. 말은 이게 간단하지만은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려운 고비도 있었고, 어쨌든 간에 이게 좋은 열매를 이렇게 맺게 된 것을 저도 회원 한 사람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기까지도 좋았지만은 이제 이게 기득점입니다. 이제 출발이에요. 내년도부터는 새로운 그런 각오와 그런 마음으로 다시 출발하지 않겠는가.
사랑의 힘. 나는 늘 2% 모자라 혼자서도 잘 모여있지 못하는 산만한 영혼이었다. 아무리 높고 튼튼한 집을 지어도 지구의 자전축을 닮아 항상 23.5도 기울어졌기에 그 속에 사는 나도 보는 너도 자주 불안케 하는 어쩔 수 없는 절름발이었다. 손가락 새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처럼 움켜쥐면 쥘수록 내 손바닥에 남는 건 앙상하고 더 선명한 손금뿐. 그러던 어느 날 하늘의 축복을 담고 첫눈처럼 너가 내게로 왔다. 그래서 우리의 만남은 겨울을 닮았다 한다. 동지 섣달 알몸으로 바람 앞에 서서 살이란 살, 뼈란 뼈, 실핏줄 구석구석 풍욕을 하고 나니 어와 둥둥 내 사랑, 어느새 태풍도 흥겹게 안고 가는 겨울을 닮았다 한다.
그리고 우리들 만남은 깃발이었다. 비틀비틀 흔들리며 흐르는 세월 속에서도 우리가 자주 넘어지는 것은 잘 익은 사과를 떨어지게 하는 만유인력 때문이라 생각하지만 그 누구도 입 열어 말하지 않는 태산 줄령에 묶어둔 깃대처럼 흔들릴수록 더 꿋꿋해지는 깃발이었다. 함께 그랬다. 때론 이승과 저승을 오락가락 하더라도, 때론 무간지옥과 극락에서 팽팽한 시소를 타더라도 우리 함께라면 더 이상 무섭지도 슬프지도 아프지도 않았다. 혼자일 땐 건득 불어오는 싱거운 바람에도 겁먹어 미리 온몸을 통째 다 내어주는 약골이지만 이젠 서슬 퍼런 바람을 알몸으로 맞아도 소금기 독한 태풍에 30주야장창 내장까지 푹푹 절여져도 우리 함께라면 부푼 풍선처럼 마구마구 용감해지는 이 무모. 이것은 분명 사랑의 힘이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보해홈의 홈장 박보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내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 시인께서는 가슴으로 글을 쓰고 영혼으로 노래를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머리로 글을 쓰죠. 그래서 좀 차원이 다르다고 봅니다. 그래서 참으로 훌륭하신 분을 여기서 이 자리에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 제가 36년 동안 산행을 하면서 많은 분을 접하고 20년 동안 그 남녀 관계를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우리가 가장 쉬운 걸 잘 알지 못하고 이제 공자 말씀에 알면서 행하지 않으면 나쁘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졸작이지만은 오늘 한 권씩 이제 특별히 참 제가 <laughs> 졸작이지만 드리고 왔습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건배사를 하겠습니다. 앞에 회원님들, 자, 술잔이나 음료수, 자, 전부 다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나눔터 문학의 무궁한 발전과 보해홈의 무궁한 발전과 영광을 위하여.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